안녕하세요. 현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8월 29일 장 마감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현대바이오가 오늘 마이너스 11.84%라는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현대바이오 재료를 살펴봐도 오늘 어떠한 악재도 없음에도 이렇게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지금 현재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페니트리움 가짜내성 세계 최초 규명으로 AACR 논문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지금 현재 이 암세포에 대해서 이 항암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이 항암 치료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 실패의 원인을 밝혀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실패 원인에 대해서 해결책을 지금 현재 알아냈습니다. 자, 이것이 정말 이 원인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과학이 발전하면서 정말로 많은 원인들을 알아냈어요. 근데 웃긴 게 이 중력 같은 경우도 우리는 다 중력이 뭔지 알잖아요. 근데 이 중력을 지금 현재 발생시키는 게 무엇인지 이 입자도 밝혀지지 않은 상태라서 이 중력도 가속도로 측정을 하지 중력 자체를 측정하는 기술이 아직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타이레놀 드시잖아요. 이 타이레놀이 이 진통 효과가 있는 임상적 효과는 이미 밝혀졌는데 이것이 어떤 원리로 우리한테 어떻게 진통 효과를 주는 건지 이것조차 밝혀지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80년 동안의 오류를 교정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지금 현재 세계가 인정하고 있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가 터진 속에서 지금 현재 일본과 합작해가지고 이 천연두와 그리고 원숭이 두창 치료제까지 지금 공급망 구축을 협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엄청난 호재들이 터져가지고 어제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얼마까지 나왔어요? 네, 상한가 뚫었습니다. 이게 시간외에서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는 딱히 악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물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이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봤을 때 이 매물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무상증자가 한번 이루어지면서 생긴 착시 현상으로 생긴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뚫어낼 수 있음에도 지금 현재 차익 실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주체는 외국인들과 기관과 금융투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분봉으로 차트를 살펴보시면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냐, 갑자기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거기서 이렇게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매도가 일어난 이유가 무엇이냐, 차익 실현이 지금 현재 기관들이나 외인들이 이 호재를 지금 현재 알고서 지금 일부러 흔든 게 아니라 너 갑자기 너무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이것은 현재 프로그램 매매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너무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요. 오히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바닥에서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으로 결국에 현대바이오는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이것이 왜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ADM이 AACR 국제학회 초록으로 채택이 됐는데요. 이 페니트리움이 기존의 항암 한계를 넘어선 구조 기반 치료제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세계 최초로 암치료 80년 동안의 오류인 이 가짜 내성을 규명해냈습니다. 이것은 거의 노벨 의학상급의 엄청난 발견인데요. 그래서 글로벌 과학의제로 정식 인정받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두 개의 겹호재가 터졌는데 거기에 세 번째로 현대바이오가 일본과 협력을 해가지고 천연두 치료제를 지금 현재 공급망 구축 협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현재 어떤 거에 대한 거냐면은 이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원숭이 두창, 네, 이 원숭이 두창 관련으로 이 치료제에 대해서 지금 현재 공식적으로 공급망 구축 협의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호재들이 지금 터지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호재들이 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이렇게 모든 내용들을 제가 요약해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페니트리움이 전세계 최고 권위인 암학회에 공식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현대 ADM과 현대바이오가 공동 개발 중인데요. 이 페니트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AACR 이 학회에서 공식 채택돼 가지고 포스터 발표를 진행하기로 됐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보통 이게 공연을 할 때 제일 유명한 가수, 이렇게 가수 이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나머지들이 포스터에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지금 첫 번째로 채택이 됐다는 거예요. 이 세계적으로 권위를 받는 세계 최고의 AACR 학회에 선정된 거는 결국에 항암 치료의 패러다임 전환 가능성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다른 사람들도 이제 다른 전문가들도 이거에 대해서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기존 항암 실패 원인으로 지목이 됐었던 이 유전자 내성, 이 가설을 뒤집어 버렸어요. 지금 암 치료에 대해서 아주 새로운 패러다임이 지금 현재 제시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종양 미세 환경의 구조적 장벽, 이것이 항암 실패의 본질적 원인임을 지금 현재 세계 최초로 규명을 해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암 치료까지 가능하게 된다면 엄청나겠지만은 그거는 아직까지는 미래의 일이겠지만, 하지만 이 유전자 내성 가설을 지금 현재 뒤집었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CAF, 즉 지금 현재 이 CAF과 ECM이 구조적 장벽이거든요. 이거를 선택적으로 제거해서 종양 장벽을 해체하고, 그리고 차가운 종양을 열 종양으로 전환시켜서 이 항암제와 그리고 면역 항암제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연구, 이거를 발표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짜 내성 개념을 글로벌 과학 의제로 격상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페니트리움을 구조 기반 치료제 Structural Therapy로 공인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이 학회가 끝나고 나서는 글로벌 임상과 파트너십이 확정화될 것이고, 이것으로 사업화 속도가 가속되면서 이것으로 실적이 쌓이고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는 이 가속될 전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글로벌 과학 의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파이낸셜 뉴스에서까지 이런 세계적인 뉴스에서까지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페니트리움이 AACR 학회 채택으로 이 가짜 내성 개념은 이제 기업 주장 단계를 넘어서 전 세계 암 연구자들이 논의를 해야 될 공인 과학 의제, Global Scientific Agenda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암 연구자들은 이 현대바이오의 연구에 대해서 또 연구를 하면서 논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암 분야에서 세계적인 영향력을 확대하는 계기가 된 것이고, 이 암 치료가 실패하는 원인을 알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인을 알아냈으니까 해결책까지 제시한 혁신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 무대에서 이제 공인된 과학적 근거와 이 플랫폼 기술력으로 이 전 세계의 모든 제약사와 그리고 연구기관들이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 이전과 공동개발 계약으로 결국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멘텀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 티폭스 국내 공급망 협의로 글로벌 보건 안보 네트워크를 강화를 했는데, 천연두와 원숭이 두창 치료제인 이 티폭스의 국내 권리 확보와 공급망 구축을 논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바다에서 주도로 개발돼가지고 미국과 유럽과 일본에서 이미 승인을 받은 약품인데, 이것을 지금 현재 정부 비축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협의는 이제 현대바이오가 원래 신약 개발만 하던 그런 기업이었는데, 이번에 글로벌 보건 안보 공급망 전략으로 이제 유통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마치 블루엠텍이 비만 치료제를 유통해가지고 팔아가지고 수익을 창출해가지고 주가가 반영이 됐었는데, 원숭이 두창 쪽으로도 글로벌 보건 안보, 얘가 코로나 같은 이런 팬데믹에 대해서도 이쪽으로 오히려 사업을 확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국제 NGO인 DNDi와 그리고 미국의 시가등과의 네트워크 강화로 이미 글로벌 파트너십 기반을 확보했고, 그러면서 이 범용 항바이러스제 후보인 제프티에 국내 학술지 게재를 했고요. 그러면서 미국 보건당국에서 초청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가 이제 팬데믹에 대응하는 이 선도기업 이미지가 강화되어가지고 브랜드적으로 가치가 높아졌고, 그러면서 국가적인 정책 수혜라든가 아니면은 글로벌 레퍼런스 확보를 기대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 그러면은 각 정부에서 이 코로나 치료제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백신에 대해서 문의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원숭이 두창 관련으로는 이제 한국에서는 어디 현대바이오에다가 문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가적인 방향으로 우리가 예측을 해봤을 때 이 AACR 학회 채택 정말 큰 뉴스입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과학 의제, 전 세계 모든 과학자들이 이제 현대바이오의 연구를 논의를 해야 되는 이 엄청난 뉴스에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티폭스 공급망 논의까지 결국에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BM이 새로 추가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단기적으로. 근데 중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페니트리움은 결국에 항암제 시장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바꿔버린 거예요. 뭐 여러분 옛날에 과학 시간에 이렇게 혀가 있으면은 이렇게 혀마다 이게 맛을 느끼는 뭐 부위가 다르다, 여기는 쓴맛을 느끼고 여기는 뭐 단맛을 느끼고 뭐 이렇게 배웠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혀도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이렇게 혀 돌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이 다 맛을 느끼는 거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도 맛도 이제는 뭐 지방 맛도 추가가 됐대요.
요즘에는 조류, 파충류 이런 식으로 안 배우고 이거를 그 용광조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걸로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시대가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근본 패러다임을 이제 항암제 시장에서 원인과 그리고 해결책을 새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임상과 기술 이전 가능성이 중기적으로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보건안보 공급망 확보까지 하기 때문에 이 매출 기반 확보 전망이 안정적으로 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다는 거예요. 중기적으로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환경적으로 봤을 때도 이 섹터를 봤을 때 이 글로벌 항암제와 보건안보 산업 투자가 확대가 되고 있고 또한 팬데믹 대비 정책 지원 강화가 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이죠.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9월 달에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된다면은 외인들의 투자가 활발해지는데 이 바이오 섹터는 결국에 성장주 섹터이기 때문에 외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바이오 섹터 valuation이 개선이 되면서 이제 증권사 리포트가 나올 거예요. 이 리포트에서도 이제 주가 상향시키겠죠. 그럼 그때 폭발적으로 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흐름을 살펴봤을 때도 국제적으로 공신력을 확보를 했어요. 현대바이오는 이제 신약 개발만 하는 스타트업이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에서 눈여겨봐야 되는 엄청난 기업이 된 거예요. 그리고 플랫폼 기술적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 게 이 종양의 미세환경을 타깃해가지고 이제 치료할 수 있는 이런 항암 치료, 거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제 러브콜이 들어오겠죠. 이걸로 지금 현재 엄청난 시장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팬데믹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부의 정책을 받을 수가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페니트리움이 글로벌 임상에 진입하고 AACR 발표를 한다면 이제 학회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학회 가면 저 같은 경우는 박사까지 했어요. 그래서 학회 가면은 보통 많은 분들이 명함을 주시면서 우리랑 일해보자 이런 식으로 언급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AACR에서는 발표가 이루어진 후에 기술 수출 협의라든가 아니면 스카웃이 엄청나게 오갑니다. 아마 이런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보건 안보 공급망 사업화로 매출이 안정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국적 계약사와 이제 공동 개발이 만약에 계약이 되고, 그리고 만약에 팬데믹 국가에 의해 의약품 공급 계약을 체결할 시에 그럴 경우에는 세 가지 겹호재로 주가가 엄청난 폭등을 이뤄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 하셨다면 지금 현재 매도하실 타이밍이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면 결국에 손실로 끝날 수밖에 없고, 지금 현대 바이오에 터진 재료는 거의 노벨 의학상급 엄청난 재료이기 때문에 결국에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매도를 하시면 손실로 끝나는 것이고, 이 재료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보면서 오히려 매수를 통해서 대응을 하셔야 될 시점입니다. 저점 매수, 즉 바닥이 잡혔을 때 이 바닥 신호를 포착을 하고 여기서 매수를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물량을 늘려나가시면서 반등 나왔을 때 고점까지 나왔을 때 그때야말로 익절을 하실 타이밍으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추면서 결국에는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이 주식 투자에서 저는 80% 이상은 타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타점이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건 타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시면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와 그리고 방금 제가 분석한 이 종목 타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이 세력들의 수급, 이 수급도 중요하지만 이들의 의도가 중요합니다. 이들이 조정을 왜 주는 것인지, 왜 상승을 주는 것인지, 왜 횡보를 시키는 것인지 이 의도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왔고요. 차트적으로도 이제 기술적 분석, 이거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야겠죠. 그러면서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들에 따라서 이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재료에 따라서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는데요. 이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렇게 대응 자료로 이렇게 PDF 파일로 모두 자료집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가지고 함께 대응해 보시고요. 이 타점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타이밍이 왔을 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이 매수랑 매도를 뭐 지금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매수 같은 경우도 바닥이 잡혔을 때 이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매도 같은 경우도 이것이 올랐을 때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시는 거, 이 타점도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 이 급등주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 단톡방 실제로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단톡방 보시면은 이렇게 구독자 187분하고 이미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매수 신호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 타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매도해야 될 타점이 왔을 때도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타이밍이 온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 가격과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급등주랑 종목 타점 둘 다 타이밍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타점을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제 수익을 보시고 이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고 계신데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수익을 보셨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인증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인증이라고 검색해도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사진으로 올려가지고 저한테 인증을 해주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메시지로 이동해가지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good입니다 하고 현대 ADM하고 1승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방 어떻게 입장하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텔레그램 정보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모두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신청 받아서 여러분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신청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모두 무료로 입장을 할 수 있다는데 왜 신청을 받아야 되느냐? 왜냐하면은 제가 원래 텔레그램방 이거를 공개방으로 원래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색만 하더라도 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단톡방이었는데요. 이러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저를 사칭하는 사람도 들어오고 이제 도배하는 사람도 들어오고 광고하는 사람도 들어오는데, 이 도배나 광고 같은 경우는 제가 방 관리를 좀만 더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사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를 사칭해가지고 사기를 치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제일 위험한 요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 방을 이제 비공개로 이제 신청한 분들만 들어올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해야 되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이 신청 어떻게 하는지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더보기라고 여기 하얀색 글자 보이실 거예요. 이걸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파란색 글자가 보입니다. 자, 이 파란색 글자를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는데요. 트레이더스 조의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서가 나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봇이랑 스팸 차단을 위해서 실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 입장 가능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신청서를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대응 자료랑 타점 받고 싶어하는 종목 여기다가 이름을 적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두산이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연락처에다가도 이렇게 여러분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주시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하셔가지고 대응 자료, 타점, 그리고 급등 정보까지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제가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정보방 어떻게 입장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요. 자, 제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 대응 자료와 종목 타점과 급등주까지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영상 여기서 끄지 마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가신 다음에 영상 종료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선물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면 이 화살표예요. 이 빨간 화살표와 이 파란 화살표인데요. 간단하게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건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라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매수 신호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게 매수 신호고, 그리고 이 파란색으로 나오는 게 매도 신호라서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는 정말 간단한 신호 지표입니다. 자, 근데 이 신호 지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제가 뭘 보내드리고 있느냐, 이 수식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식의 좀 예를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영어로 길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바로 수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 그러니까 복붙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이 수식을 보내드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께 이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설정 가이드까지 한꺼번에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신호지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매우 높은 적중률과 그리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신호지표예요. 근데 이게 차트와 거래량이나 수급 같은 이런 숫자의 흐름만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객관적으로 타점을 안내해드리는 신호지표다 보니까 아직 차트와 숫자 데이터가 없는 신규 상장주에는 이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종목들 말고 좀 신규 상장한 주식 뭐가 있을까요? 자, 이런 신규 상장 종목들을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아예 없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확대도 해보고 축소도 해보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모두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모든 종목에 여러분들이 이 신호지표를 이용 가능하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신호지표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높은 적중률과 그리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 신호지표 어떻게 받아가고 어떻게 설정하는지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 무료로 입장하시려면 이렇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에 신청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아까 보여드렸던 입장 신청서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ABL 바이오를 만약에 대응 자료와 타점을 원한다 하면은 이렇게 AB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클로봇 원한다, 클로봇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 이름을 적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화살표 받고 싶으시다 그런 분들은 여기다가 신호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더 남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필요 없고 이 지표만 받아서 사용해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그냥 신호만 보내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럼 여러분들께 신호 지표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번호를 적으신 다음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신호 지표 받아가실 수가 있고, 만약에 신호 지표랑 종목 타점과 대응 자료까지 원하신다 하면은 원하시는 종목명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이상 트레이더스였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